이 맞을 것 같으면 그냥 블링크 바로 쏴라 쇼이치.
앞에서 금구 좀 쓰면서 한 대라도 좀 먼저 때려봐.
야 츠바메 봐줘 츠바메.
어? 어? 보자 다 할게 이거.
바로 쓰고 나 박는다 이거.
그렇죠. 한 라운드 더를 말할 수 있는 게.
참에 입 봤다.
투마해 투마해 투마해.
나 한 턴 살긴 했어. 난 살았어.
근데 츠바메가 일단 잘 흘려내기.
쇼이치 비약 남아있어.
츠바메 츠바메. 있어 봐봐 그럼.
야 유스
있어 봐봐 있어 봐봐.
딜 많이 넣었어. 딜 많이 넣었어.
쇼이치 반피.
해줘 해줘 해줘. 쇼이치 궁 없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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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츠바메가. 아 근데 마이.
츠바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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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츠바메.
참에 참에.
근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여기는.
자, 인구까지 잡아내면 올.
아 진짜로. 돈 봐봐 돈 봐봐 돈 봐봐.
데미널. 저희 저 템으로 그걸 일 등이?
하나만 더 없어 제발.
어 사줄까.
그냥 혈팩 해야 될 것 같은데 나는.
아 근데 혈 하기 어려운데?
혈 근데 하긴 해. 아 잠깐만 못한다 이건. 야 그냥 기요틴 같은 거 깔아볼래?
나 쇼이치한테 절대 안 녹아. 순식간엔 안 녹아. 녹을 순 있는데.
정말 열 살인 것도 우리 같은 되긴 해.
아.
이거 마이가 무조건 우리 지를 거거든?
야, 씨, 야, 스택 안 써있다. 야, 애매한 먼저 걸어볼게 이거.
어? 걸 때 말해줘.
하면 체크포인트 달성됩니다.
맞습니다.
천천히 하는데요.
서로의 앞라인 마이, 시네마의 마이와 경쾌의 마이고요. 하지만 시네마 마이
자, 근데 이거 더블 기오틴으로 인해서 또 끊길 수 있다라는 점도 조심해야 되고요.
야, 야한테 걸을게 이거.
걸어봐 걸어봐.
태경 위치 일단 발각이 됐습니다.
자, 딱 걸었고.
아, 뺐어 뺐어.
츠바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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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츠바메.
자, 이러면 무자비선 지나갔나 싶어.
나이스.
시부터 시부터.
해봐 해봐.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저 위에 단검이 있었나요?
그렇죠. 삼 대 이 구도에서 질 것 같지
나 미소씨라서 안 죽어? 빠져 살게.
츠바메 츠바메.
삼 대 노래 오케이 했어.
차이 볼 수 있나?
점수 하나라도 더.
자, 일단 일 점, 일 점.
그러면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다
나이스. 이겼다.
안 될 것 같은데요.
이건 안 될 것 같죠.
이거.
이건 안 될 것 같죠.
그래서 인천이 지금 체크포인트 두 개를 막나요.
막을 것 같은데요.
인천.
루미너리 쇼이시 다가가서
금구 금구 금구.
공구사 한번 안 되나? 아 일 점. 아 일 점 못 알아.
쪽에서 안전하게.
안전하게.
완벽한 계산을 통해서 또 이런 거 기회를 내주지 않네요, 인천.
야, 죽여봐, 좋아. 이거 금고 없다 우리.
우리 금고 없어서 이거 끝나면 져.
라운드 올웨이즈 인천의 승리입니다.
자, 궁극기도 돌아왔습니다. 자, 마무리는 궁극기로 하겠죠.
자. 금지구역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 외곽을 계속 돌고 있는 건데.
네, 체크메이트 만들어냈습니다. 올웨이즈 인천.
인천
해냈습니다.
아, 블링크 쇼이치 꺼내 들고 멋있게 체크메이트 하니까 얼마나.